안녕하십니까. 이번 강좌에서는 LabVIEW에서 엑셀 파일의 데이터를 누적하여 저장하는 방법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강의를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을 해주시면 영상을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되겠습니다. 구독자분 중에 한 분께서 엑셀 파일에 내가 원하는 시점에 데이터를 계속 누적해서 저장하는 방법에 대해서 강의를 요청하셨고요. 예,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이와 관련된 거를 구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전 강좌에서 구현했던 내용과 비슷한 예제 코드가 되겠는데요. 자, front panel을 보시면은 그래프 indicator가 하나가 있고, 그 다음에 boolean control이 3개가 있고, 그 다음에 저장할 file path가 하나 있습니다. 그래서 블록 다이어그램 코드를 보시게 되면은 두 개의 이제 while 루프가 병렬 처리를 하게 되겠는데요. 하나의 while 루프에서는 이제 이벤트, 사용자 이벤트를 처리하는 루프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아래 같은 경우는 실제 데이터를 주기적으로 계속 logging하는 루프가 되겠는데요. 여기 보면은 100ms 이제 기다림 함수 이제 지연을 이제 설정해 놨고요. 그 다음에 shift register를 이용을 해서 난수 생성 함수에 곱하기 100 해서 0에서 100 사이의 랜덤 데이터가 그러니까 부동 소수점형 실수형 랜덤 데이터가 이제 배열에 계속 누적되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stop 버튼 눌렀을 때 이 데이터 logging 루프가 정지가 되고 그 다음에 다시 stop의 값을 거짓으로 합니다. 그래서 지금 local 변수를 만들었다는 거는 이제 그 boolean control의 기계적 특성이 스위치 놓을 때 스위치 타입인 거죠. 그래서 자, 보시면은 자, 그래서 save 버튼의 값이 이제 변경이 됐을 때 경로 컨트롤에 해당하는 값과 그 다음에 그래프 indicator의 값을 이 엑셀 저장이라고 하는 sub VI에 입력으로 인가를 해주게 되면은 sub VI에서는 다음과 같이 동작을 하게 되겠습니다. 스프레드시트에 이제 그 어떤 값을 쓰기라고 하는 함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포맷은 그 소수점 셋째 자리까지 표현할 수 있는 이제 그 부동 소수점형으로 이제 표현하겠다는 거고, 그 다음에 구분 문자는 쉼표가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데이터는 2차원 배열 데이터를 제가 인가를 해줄 텐데, 자, 입력으로는 1차원 배열 데이터가 들어가죠. 그래서 이거를 이제 차원 변경을 해서 행과 열을 다음과 같이 행은 1행이고, 그 다음 열을 이 1차원 배열의 크기 사이즈만큼으로 이제 열을 잡은 다음에 2D 배열 전치를 하게 되면은 이제 반대로 만약에 배열 크기가 n개다 그러면 n행 1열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제 엑셀에는 이 수직 방향으로 데이터가 이렇게 순차적으로 저장되게끔 하기 위해서 2차원 배열로 만들겠다는 거고, 그 다음에 보면 append to file이라고 하는 값이 디폴트로는 거짓인데 이걸 new로 하게 되면, 그러니까 참으로 하게 되면은 계속 누적돼서 데이터가 저장이 될 수 있도록 운영을 할 수 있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론 이 정도로 마치겠고요.
자, 이전에 만들어 놓은 코드를 가지고 sub VI를 구현하는 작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엑셀 파일에 데이터 누적하기라고 하는 이제 하나의 이제 함수를 만들었는데, 관련된 함수는 이전 시간에 이제 바로 이전 강좌에서 그 저장 파일 이름으로 이제 자동 생성하는 그 예제 코드하고 동일합니다. 그래서 자, 엑셀 저장이라고 하는 이제 sub VI를 하나 만들 거예요. 그래서 여기 보면은 입력으로 지금 그래프라고 하는 1차원 배열 값과 그 다음에 경로 컨트롤 받을 겁니다. 컨트롤 C, 자, 컨트롤 V 하겠고요. 관련된 거를 이렇게 커넥터 패널 연결하겠고요. 자, 블록 다이어그램 코드를 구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파일 IO에 가보시면은 구분된 스프레드시트 쓰기라고 하는 함수가 있습니다. 관련된 함수를 이용을 할 거고요. 자, 포맷은 디폴트 포맷인데 동일하게 하겠고요. 소수점 셋째 자리까지 표현하겠다는 거고, 경로 컨트롤을 인가를 해주겠고요. 그 다음에 입력으로 이제 2차원 배열 데이터를 인가를 해줄 겁니다. 근데 이제 그래프라고 하는 데이터 자체가 1차원 배열이죠. 그래서 관련된 데이터를 이제 2차원 배열로 변환할 텐데 어떻게 하냐면, 자, 우선은 배열에 가보시면은 배열 차원 변경이라고 하는 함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입력으로 배열을 인가를 해주시고요. 자, 저는 차원 변경을 할 겁니다. 그래서 행은 1행으로 하겠고요. 생성의 상수 1행으로 하겠고, 그 다음 열 같은 경우는 입력 데이터의 배열 크기만큼으로 이제 열을 잡을 겁니다. 자, 이렇게 하면은 1행 n열이 되는 거죠. 근데 이거를 이제 실제 데이터가 1열이고 행이 여러 개가 되게끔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이거를 보시면은 2D 배열 전치라고 하는 함수가 있어가지고 관련된 함수로 자, 배열을 전치를 하게 되겠습니다. 그러면은 관련된 게 자, 이렇게 하시게 되면은 n행 1열이 되는 거죠. 여기에 보면은 자, 2D 배열 전치가 되겠고, 관련된 거는 자, 배열 차원 변경이 되겠고요. 배열 크기가 되겠죠. 그래서 이처럼 그 LabVIEW에서 제공하는 함수 중에서 이 배열 함수 같은 경우는 하나도 그 중요하지 않는 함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제 관련된 걸로 만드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보시면 입력으로 파일에 추가라고 하는 입력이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생성에 상수로 하신 다음에 디폴트로는 거짓인데, 자, 파일에 추가라고 하는 게 새 파일이면 거짓이잖아요. 그러니까 저는 이제 기존 파일이 누적되기 때문에 이걸 참으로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구분 문자도 자, 생성에 상수한 다음에 저는 쉼표로 하겠고요. 자, 쉼표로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에러 클러스터 연결해 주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면은 이제 코드가 다 완성이 됐고요. 자, 그러면 이제 경로를 이제 관련된 path로 경로를 바꿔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겠고요. 자, 실행을 하게 되면 이렇게 동작하고 있다가 제가 save 버튼 누르게 되면은 이제 save가 됐죠. 자, 그래서 result.csv 파일에 이제 그 데이터가 저장이 됐고요. 보시는 것처럼 데이터가 이렇게 쌓이는 것을 보실 수가 있게 되겠습니다. 자, clear를 누르고, 자, save를 누르게 되면은, 자, 여기서 보면은 지금 1KB잖아요. 근데 예를 들어서 자, 2KB로 해서 계속 데이터가 누적이 되는 걸 확인하실 수 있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이렇게 간단하게, 자, 여기 보면은, 자, 코드 사이즈를 좀 최적화하겠고요. 관련된 함수도 보면은 구분된 스프레드시트 쓰기라고 하는 함수를 이용을 해서 데이터를 엑셀 포맷인 CSV 파일 포맷에 계속 누적해서 저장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이번 시간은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